러시아 엘리트 여승무원이 한국행 비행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후진국에 왜 갑니까? 서울은 BTS 말고 뭐가 있죠? 가방을 싸며 투덜대던 그녀는 몰랐습니다. 단 2박 3일. 그곳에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줄은요. 자존심으로 가득 찼던 그녀는 왜 인천공항 화장실에서 고개를 숙였을까요? 기술보다 따뜻함, 시스템보다 사람이 빛나는 나라. 지금부터 편견이 감동으로 무너지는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최고 항공사 아에로루스의 엘리트 승무원이었습니다. 26세의 나이에 프랑크푸르트, 파리, 런던만 도는 유럽 특화 노선을 담당했죠. 5년간 쌓아온 경력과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월요일 오전, 갑작스럽게 팀장이 저를 부르더군요. 평소와 다른 진지한 표정이었어요. 소피아, 서울 경유 2박 3일 노선에 배정됐어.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서울이라니요? 제가 들은 게 맞나 싶어서 다시 물어봤어요. 팀장님, 농담하시는 거죠? 저는 즉시 반발했습니다. 목소리가 한 옥타브 올라갔어요. 그런 후진국 나라에 왜 가야 합니까? 서울은 BTS 말고 뭐가 있다고요? 김치 냄새 나는 곳에서 2박이나 해야 한다고요? 승무원 대기실로 돌아가서 동료들에게 푸념을 늘어놓았죠. 커피를 마시며 신경질적으로 말했어요. 아시아 노선은 정말 싫어. 특히 한국 같은 곳 말이야. 발전된 척하지만 결국 후진국 아니겠어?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며 조롱 섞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다른 승무원들은 제 태도를 못마땅해 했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어요. 유럽 문화에 젖어 살던 제게 아시아는 미개하고 후진적인 곳이라는 편견이 뿌리 깊게 박혀 있었거든요. 모스크바 태생인 저에게는 서구 문명이 최고였습니다. 서울행 비행이라면 차라리 휴가를 낼게요. 저는 마지막 발악을 해봤어요. 팀장 앞에서 팔짱을 끼고 버텼죠. 하지만 팀장의 결정은 확고했습니다. 회사 방침이야. 거부할 수 없어. 결국 마지못해 짐을 쌌습니다. 짐을 싸면서도 계속 투덜거렸어요. 명품 가방에 유럽에서 산 화장품들을 넣으며 한숨을 쉬었죠. 2박 3일만 버티자. 빨리 끝나기만 하면 돼. 그때만 해도 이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곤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동료 승무원에게 불평했어요. 왜 하필 저를 아시아로 보내는 걸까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창밖으로 구름들이 흘러가는 걸 보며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그런 제게 곧 엄청난 충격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우선 공항 자체가 엄청났습니다. 프랑크푸르트나 파리 공항보다도 더 현대적이고 깔끔했어요. 바닥은 반짝반짝 빛났고 천장은 높고 시원했죠. 대리석으로 마감된 벽면들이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이게 정말 아시아 공항이야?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수속을 받는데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더군요. 지문인식, 얼굴 인식, 심지어 홍채 인식까지. 제가 익숙한 유럽 공항들보다 훨씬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었어요. 기계들이 매끄럽게 작동하면서 대기 시간도 거의 없었죠. 러시아 공항에서 매번 겪던 긴 줄과 느린 처리 속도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안내 로봇이었어요. 키 150cm 정도의 하얀 로봇이 제게 다가와서 유창한 영어로 길을 안내해주는 거예요. 러시아에서도 보지 못한 수준이었습니다. 점점 당황스러워졌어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화장실에서 받았습니다. 청소하시는 60대 정도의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지나가던 한국 여성이 깍듯이 인사를 하더군요. 고생 많으십니다. 정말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어요. 그 아주머니도 미소로 답례하시며 감사합니다라고 하셨고요. 저까지 그 시선을 받았습니다. 청소 아주머니가 제게도 고개를 끄덕이시며 따뜻하게 웃어주시는 거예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청소하는 사람들을 거들떠보지도 않았거든요. 투명인간 취급이 당연했죠. 화장실 시설도 놀라웠어요. 자동으로 열리는 문, 음성 안내 시스템, 완벽하게 관리된 청결함까지 유럽의 고급 호텔 화장실보다 더 깨끗했습니다. 심지어 화장지도 부드럽고 고급이었어요. 왜 저 사람들은 나에게도 존중을 보이지? 제 안에서 뭔가 균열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던 상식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공항 시스템도 그렇고 사람들의 공공예절도 그렇고요. 첫 30분 만에 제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에 떡볶이 포장마차가 보였어요. 빨간 천막 아래 김이 모락모락 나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호기심에 들러서 맛을 보려고 했죠. 매콤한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어요. 지갑을 꺼내려는데 갑자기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여권이 없었어요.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손이 덜덜 떨리면서 가방을 뒤졌지만 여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외국에서 여권을 잃어버린다는 건 정말 큰일이거든요. 눈앞이 캄캄해졌죠. 어떻게 하지? 러시아로 돌아갈 수 없으면 어쩌지? 당황한 제 모습을 본 포장마차 아주머니가 다가왔어요. 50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친근한 인상의 분이었습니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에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어보시더군요. 제가 더듬더듬 영어로 상황을 설명하자 그 아주머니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아이고, 큰일이네요. 여기 CCTV 있어요. 경찰서에 신고해야 해요. 아주머니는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한국어로 빠르게 이야기하시더니 제게 말했죠. 조금만 기다려요. 경찰관이 금방 와요. 정말로 20분도 안 되어서 제복을 입은 경찰관이 왔습니다. 30대 초반의 젊은 경찰관이었는데 영어도 잘하더군요. 여권을 언제 마지막으로 보셨나요?
차근차근 물어보면서 주변 CCTV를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1시간도 채 안 되어서 제 여권을 찾아온 거예요. 시민이 공항 화장실에서 주워서 경찰서에 맡겨놨습니다. 경찰관이 여권을 건네주며 말했어요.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러시아에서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분실물을 주워도 신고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심지어 경찰도 이렇게 빨리 대응하지 않죠. 보통 하루 이틀은 걸렸을 텐데요. 포장마차 아주머니는 제게 떡볶이를 서비스로 주시면서 한국에 온 걸 환영해요. 놀랐죠? 우리나라는 이런 일이 자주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매운 떡볶이를 먹으면서도 눈물이 계속 났어요. 제가 그토록 무시하고 비하했던 나라에서 이런 도움을 받다니요. CCTV 시스템, 시민들의 정직함, 경찰의 신속한 대응까지 모든 게 하나로 연결되어 완벽하게 작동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사회 전체가 서로를 믿고 돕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후진국이야? 제 편견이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떡볶이의 매콤한 맛만큼이나 제 마음도 뜨거워졌어요. 시내로 들어가면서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교통 질서가 정말 대단했어요. 택시 창문으로 밖을 내다보는데 모든 게 질서정연했습니다. 횡단보도에서 빨간불일 때는 정말 아무도 건드리지 않더군요. 차가 한 대도 없는데도 말이에요. 러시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우리는 차만 없으면 그냥 건드렸거든요. 심지어 경찰이 봐도 눈 감아주는 분위기였어요. 지하철을 타보니 더욱 놀랐습니다. 러시아나 유럽의 지하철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우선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200명도 넘게 타고 있는데 도서관처럼 조용했어요. 사람들이 큰 소리로 통화하지 않았고 음악도 큰 소리로 듣지 않았어요. 지하철 내부도 깨끗했습니다. 바닥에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고 의자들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어요. 모스크바 지하철의 낙서투성이 벽면과는 정반대였죠. 젊은 학생들이 노인분들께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도 자연스러웠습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다는 듯이 말이에요. 한 고등학생이 지팡이를 짚고 계신 할머니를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더군요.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할머니도 고마워라라고 하시며 자연스럽게 앉으셨어요. 모두가 조용히 휴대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죠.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조용했어요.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조용히 해야 한다고 타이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왜 이렇게 조용하고 정돈되어 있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모스크바 지하철을 떠올려봤습니다. 시끄럽고 무질서했죠. 사람들이 밀치고 소리 지르고 술 취한 사람들이 행패를 부리기도 했어요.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춤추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여기서는 완전히 다른 문화를 보고 있었습니다. 질서가 강요된 게 아니라 자발적이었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있었죠. 공공장소에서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도 깔끔했습니다. 쓰레기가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가로수들도 잘 정리되어 있었고 건물들도 정갈하게 관리되고 있었어요. 간판들도 너무 화려하지 않게 통일감 있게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제 안에서 뭔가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혼란과 소음 속에서 살았던 게 정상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질서정연한 삶도 가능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질서가 억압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배려에서 나온다는 것도요. 저녁이 되어서 삼겹살집에 들어갔습니다. 연기가 자욱한 가게 안에서 고기 굽는 소리가 지글지글 들렸어요. 혼자 앉아있으니 옆 테이블의 중년 부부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외국에서 오셨나요? 혼자서 고기 먹기 어렵죠. 같이 앉으세요. 아저씨가 손짓하며 말씀하시더군요. 처음엔 당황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모르는 사람과 식사를 함께 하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특히 가족끼리 나온 사람들이 낯선 외국인을 초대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그분들의 따뜻한 미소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아주머니도 어서 오세요. 혼자 먹으면 맛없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테이블을 합치고 함께 앉게 되었어요. 아저씨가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더군요. 이렇게 구워야 맛있어요. 너무 익히면 질겨져요. 손수 집게로 고기를 뒤집으면서 정성스럽게 구워주셨어요. 상추에 고기를 올리고 된장을 발라서 제 앞에 놓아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드세요. 아주머니는 소주를 따라주시면서 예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윗분이 술을 따라주시면 두 손으로 받아야 해요. 그리고 돌아앉아서 마시고요. 왜 그렇게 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예의를 표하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러시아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저씨가 궁금해 하시더군요. 제가 러시아 술 문화를 설명해 드리니 신기해 하셨어요. 보드카는 한 번에 다 마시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서는 천천히 마시는군요. 문화의 차이를 서로 나누면서 웃음이 끊이지 않았어요. 고기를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들은 결혼 25년 된 부부셨는데 매주 이 가게에 오신다고 하더군요. 여기 사장님이 고기를 정말 잘 구워줘요. 우리 단골이에요. 사장님도 와서 인사하시며 러시아에서 오셨다고요? 환영합니다라고 하셨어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분위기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아주머니가 김치를 직접 싸서 주시고 아저씨는 계속 고기를 구워주셨어요. 단순히 음식을 나눠 먹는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렇게 잘해주지? 궁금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저는 그냥 낯선 외국인일 뿐인데 말이에요. 아무런 이득도 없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이유가 궁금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원래 정이 많아요. 특히 외국에서 온 손님에게는 더 잘해드리고 싶어해요. 아주머니가 설명해 주셨어요. 음식을 함께 먹으면 가족이 되는 거예요. 헤어질 때 아저씨가 말씀하셨어요. 한국에 있는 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드세요. 언제든 다시 오세요. 우리가 또 고기 사줄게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먹는 식사의 의미를 처음으로 알게 되었거든요. 음식 하나에도 예의와 정을 담는 한국의 식문화를 온몸으로 체험한 밤이었습니다. 호텔에 체크인할 때도 놀랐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직원이 다가와서 짐을 들어주더군요. 프런트 직원이 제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하면서 소피아님, 환영합니다라고 인사했어요. 러시아식 이름 발음이 어려운데도 미리 연습했나 봐요. 어떻게 제 이름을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하시나요? 물어보니 손님을 맞이하기 전에 미리 공부했습니다라고 하더군요. 유창한 영어로 설명해 주시면서 외국인 맞춤 안내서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안내서에는 한국어 기본 인사말, 주변 관광지 정보, 심지어 러시아 음식을 파는 식당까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팁도 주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친절하지? 의아했어요. 유럽에서는 팁을 주지 않으면 서비스가 확연히 달라지거든요. 방으로 안내해주는 직원도 친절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한국이 처음이세요? 어떤 곳을 구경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더군요. 제가 특별히 관심 있는 곳이 없다고 하니 개인적인 추천 장소까지 알려주셨어요. 방에 들어가니 더욱 감탄했어요. 스마트 태블릿으로 조명, 커튼, 에어컨, 룸서비스까지 모두 조작 가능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진보되어 있었지만 더 인상 깊었던 건 따뜻한 메시지였어요. 한국 여행이 즐거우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라고 적힌 손글씨 카드가 침대 위에 놓여 있었거든요. 옆에는 한국 전통차 티백과 한과까지 놓여 있었어요. 전화를 걸어서 룸서비스를 주문해봤습니다. 한국어를 못한다고 하니 즉시 영어 가능한 직원으로 연결해주더군요. 러시아 음식을 원하시면 근처 식당에서 주문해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제안하기까지 했어요. 30분도 안 되어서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음식을 가져온 직원도 정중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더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밤늦게라도 괜찮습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말투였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생각해봤어요. 기술력과 정성, 두 가지가 동시에 구현된 서비스였습니다. 첨단 시설에 인간적인 따뜻함까지 더해진 거죠. 단순히 돈을 받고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손님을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호텔들을 떠올려봤습니다. 유럽의 5성급 호텔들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돈만 받고 기계적으로 서비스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직원들도 퇴근 시간만 기다리는 듯한 모습이었고요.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진심 어린 서비스에 혼란과 감동이 교차했어요. 제가 가졌던 편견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서비스 정신이 정말 남달랐어요. 러시아로 돌아간 후에도 한국에 대한 여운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매일 그때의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출근길에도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한국에서의 경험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동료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했더니 모두 의외라는 반응이었죠. 소피아가 아시아를 칭찬하다니 정말 신기하다고 하더군요. 예전에는 아시아 노선 배정되면 그렇게 싫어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저도 제 변화가 신기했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열흘이 지나도 한국 생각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우연히 대한항공 승무원 채용 공고를 봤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정말 지원해볼까? 며칠을 고민했어요. 친구들은 말렸습니다. 왜 좋은 직장을 때려치우고 아시아로 가려고 해? 정신 나갔어?
가족들도 반대했어요. 러시아에서 최고 항공사 다니는데 왜 한국으로 가려고 하냐고 했죠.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어요. 고민 끝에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서류 심사를 통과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손이 떨렸어요. 정말 면접을 보러 가야 하나? 면접 당일 서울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긴장했습니다. 이번에는 승무원이 아니라 승객으로 앉아있으니 기분이 묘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면접장에 도착하니 경쟁자들이 많았어요. 다들 완벽한 외모에 유창한 한국어를 구사하더군요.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위축되기 시작했어요. 면접관 앞에 앉으니 긴장했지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서울은 제 인생을 바꾼 도시입니다. 면접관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죠. 처음엔 편견을 가지고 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진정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났어요. 제가 경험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들려줬습니다. 여권을 잃었을 때 도움을 받은 일, 삼겹살집에서의 따뜻한 만남, 질서정연한 사회 시스템, 진심 어린 서비스까지 면접관들이 집중해서 들어주셨어요. 전쟁터 옆이라고 생각했던 서울이 제 인생의 정착지가 되었습니다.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한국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제가 받은 그 따뜻함을 다른 승객들에게도 전해주고 싶어요. 면접에 합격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눈물이 났습니다. 의심에서 시작해서 공감, 존중, 그리고 동화까지 완전한 변화를 경험한 거였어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사직서를 낼 때 동료들이 말렸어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야. 괜찮아. 내 선택이야. 짐을 정리하면서도 설렘이 컸습니다. 한국이 외국 엘리트 여성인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거였어요. 인천공항에 대한항공 유니폼을 입고 출근하는 첫날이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유니폼을 입어보니 감회가 새로웠어요. 파란색 재킷에 스카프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어요. 공항에 들어서니 3개월 전 처음 왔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비하와 편견으로 가득했는데 이제는 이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네요. 운명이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화장실에 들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만났던 그 청소 아주머니가 계셨거든요. 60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친근한 얼굴이 그대로였어요. 3개월 전 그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아주머니도 저를 알아보셨나 봐요. 잠깐 멈칫하시더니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죠. 어머, 이분이 그때 그 러시아 분이네요. 기억해 주신 게 신기했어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인사했습니다. 고개를 깊숙이 숙이며 한국어로 말씀드렸어요. 고생 많으세요. 3개월 동안 열심히 배운 한국어였습니다. 발음이 서투르긴 했지만 진심을 담아 인사했어요. 그 순간 아주머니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머나, 한국말도 하시고 처음 출근인가 봐요. 파이팅 하세요. 따뜻한 목소리로 격려해 주셨어요. 두 손을 모으며 응원 제스처까지 해주시더군요. 뭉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던 문화를 이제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었거든요.
노동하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이 문화가 이제는 자연스러워졌어요. 제가 변한 게 아니라 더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거울을 보며 유니폼을 정리했어요. 이제 저도 한국인들이 보여준 그 따뜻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차례였습니다. 제가 받은 감동을 승객들에게도 줄 수 있을까 설레었어요. 나가면서 아주머니께 다시 한번 인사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마워요. 승무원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첫 비행 잘하세요. 아주머니의 답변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복도를 걸으면서 생각했어요. 시스템이나 기술이 아니라 결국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게 한국의 진짜 매력이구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이 나라를 특별하게 만드는 거구나. 동료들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새로 오신 소피아 씨죠? 러시아에서 오셨다면서요? 잘 부탁드려요. 한국어 정말 잘하시네요. 어떻게 배우셨어요? 모두가 친근하게 대해주셨어요. 제가 대답했어요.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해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진심이 담긴 인사였어요. 첫 비행 준비를 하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제가 받은 그 따뜻함을 승객들에게도 전해주겠다고 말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대하겠다고요. 편견으로 시작된 여행이 이렇게 인생의 전환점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이제 저에게 한국은 단순한 경유지가 아니라 진정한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아니, 목적지를 넘어서 제 인생의 터전이 되었어요. 제2의 고향이 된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펼쳐나가려고 합니다. 서울은 그녀에게 단순한 경유지가 아니었습니다. 편견으로 시작된 여행이 인생의 터전으로 바뀌었죠. 청소 아주머니의 미소, 삼겹살집 아주머니의 손길, 떡볶이 아주머니의 걱정, 그 작고 따뜻한 순간들이 러시아 엘리트의 마음을 녹였습니다.